내가 어떤 수모를 당하고 내가 어떤 배신을 당하고 내가 어떠한 정말 외로움과 고독함을 당하더라도 내가 끝까지 참을 것이다. 죽기까지 참을 것이다. 죽기까지 나는 참을 것이다. 이것이 예수님의 결심인 것입니다. 오늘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도 이런 결심을 하지 않고는 신앙생활을 끝까지 잘할 수가 없어요. 가정생활이나 인간관계나 직장생활, 사업장도 그렇습니다. 뭔가 끝까지 변하지 아니하리라 결심하지 않고는 안 됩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바로 이때, 지금은 사순절 기간입니다. 사순절이 뭐냐? 예수님 부활하시기 전까지 40일간 주일을 제외하고 40일간을 사순절이라 그래요. 사순절의 문화는 그리스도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고 영적인 일에 힘쓰는 절기가 사순절입니다. 이 사순절에는 특별히 금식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게 뭐냐? 예수님께서 날 위해서 고난받으시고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을 바라보면서 회개합니다. 참회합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이것이 바로 사순절에 힘써야 할 영적인 생활이죠. 오늘 우리들도 믿음의 선진들이 했던 이 경건한 신앙생활을 본받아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 내가 뭘 결심해야 될 것이냐? 내 가족을 위하여, 내 나라를 위하여, 교회를 위해서 혹시 내가 대신 희생할 점이 없을까? 희생할 것을 각오하고 결심해야 됩니다. 내가 손해볼 걸 결심하고, 내가 오래 참을 걸 결심하고, 내가 무엇을 포기하고 순종해야 될 것이며, 내가 또 참아야 할 일이 무엇이며, 내가 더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할 것은 무엇이며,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회개할 것은 또 무엇이냐, 이런 걸 자꾸 찾아서 그걸 실천하기로 결심하는 것이 사순절입니다. 순복음강북교회 모든 우리 성도들은 2025년 이 사순절에 굳게 결심하신 예수님을 따라서 뭔가 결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